안녕하세요. 경동나비엔 사용자 맞춤 홈 IoT 플랫폼 리뉴얼 제안을 맡게 된 유성현이라고 합니다. 국가대표 보일러라는 닉네임으로 유명한 경동나비엔은 닉네임에 걸맞게 지난해까지 27년 연속 국내 보일러 및 온수기 수출 1위를 차지했습니다. 기술력으로 국내에서는 인정받은 경동나비엔이지만 현재 안주하지 않고 보일러 외에 여러 가전 관련 제품들도 선보이며 생활환경 기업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업계 최초로 IoT 기술을 어플에 접목한 브랜드로서 기능 제어부터 사용량까지 스마트홈 시장의 새로운 흐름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현재 코로나 팬데믹의 영향으로 재택에서의 시간이 증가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홈 시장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로 인해 스마트홈 시장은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으며 여전히 성장 중인 현재 가장 주목할 만한 시장 중 하나입니다. 현재 홈 IoT 시장의 트렌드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홈 IoT에 AI 기술을 섞어 사용자가 직접 자신에 맞는 설정을 제어하는 것을 뛰어넘어 사용자의 생활 패턴 및 환경을 분석하여 사용자에게 맞는 환경을 분석해주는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단순 제어 및 예약이 아닌 사용자의 편리한 삶에 직관적으로 관여할 수 있도록 사용자 맞춤형 플랫폼으로 대부분 제공하고 있고, 통합된 플랫폼에서 모든 것을 제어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며 점점 홈 IoT 트렌드의 중심은 대부분의 기능이 사용자의 편의성과 사용성에 초점을 맞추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리뉴얼 작업을 위해 트렌드 분석을 토대로 한 타 브랜드의 홈 IoT 플랫폼 운영을 조사하였고, 각 플랫폼의 기능과 서비스를 분석하였습니다. 삼성 스마트싱스는 원격 제어, 음성 인식 제어, 내 루틴 추가 등의 기능을 제공하였고, LG 싱큐는 에너지 모니터링, 공기청정기 공기 상태 확인, 인공지능 맞춤 등의 기능, 린나이 스마트링크는 외출 귀가 미리 알림, 에러 주의사항 알림, 스마트 예약 등의 기능을 제공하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 결과 타 홈 IoT 플랫폼 모두 사용자 맞춤 서비스에 초점을 맞추면서도 트렌드에 맞는 기능들을 제공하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트렌드에 맞는 기능을 제공하며 홈 IoT 시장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는 타 브랜드들과는 다르게 경동나비엔의 홈 IoT 시장 점유율은 최초로 홈 IoT 기술을 어플에 도입한 브랜드라는 타이틀과는 다르게 점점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동나비엔에게 있어 리뉴얼의 중점이 될 만한 내용 세 가지를 질문하고 싶습니다. 사용자 맞춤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가? 트렌드에 맞는 IoT 기능들이 추가되었는가? 제품 및 서비스별 분산된 플랫폼을 운영 중이진 않은가? 이 질문을 토대로 경동나비엔은 사용자 맞춤 자율제어 중점 서비스 리뉴얼이 필요하다는 제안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회복하기 위한 홈 IoT 리뉴얼을 위해 해당 플랫폼 사용자들에게 의견을 종합해 보았습니다. 어플의 경우 사용자 중심으로 이루어진 상세 제어 및 편의 기능의 부족으로 사용이 힘들었고, 복잡한 기기 등록 과정으로 어플에 대한 접근성도 낮아졌으며, 웹의 경우 분산된 웹사이트로 접근성이 다른 웹사이트에 비해 떨어지며 사용자 중점 컨텐츠의 부족으로 사용성도 떨어졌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사용자 니즈를 통해 분석한 문제점을 토대로 개선 사항 및 기대의 효과를 도출해 보았습니다. 복잡한 가입과 등록 과정으로 낮아진 접근성에 대해서는 각 사용자에 특화된 가입 등록 서비스를 제공하여 과정을 간소화하면서 기존의 가입과 등록 과정보다 향상된 접근성으로 사용자들이 더욱더 편리하게 제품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제어 어플들의 분산으로 낮아진 접근성 및 편의성을 한 어플에서 모든 제품 및 서비스를 제어 가능하도록 어플을 통합하여 각 제품만의 기능들을 한 곳에서 제어하여 더욱더 효율적이고 간편한 어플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1차원적인 제어 환경으로 활용이 제한되었던 플랫폼은 사용자 맞춤 제어 환경 및 맞춤 모드 자율 설정 기능을 제공하여 사용자의 환경과 삶에 직관적으로 관여하며 극대화된 편의성으로 사용자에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리뉴얼된 이후에 사용자의 이용 흐름을 설정하여 과정을 파악해 보았습니다. 경동나비엔의 제품 구매부터 간편한 제품 등록, 사용자의 특화된 설정 기능, 맞춤 예약 및 제어 기능과 재설정까지의 5가지의 프로세스로 편리하고 정확하게 사용자에 맞춘 플랫폼으로 지속적인 사용 유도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사용자 맞춤 홈 IoT 플랫폼으로 발전하기 위해서 도출한 키워드들 중 핵심적인 키워드로는 기능적이고 편리하지만 언제나 사용자가 우선인 키워드를 핵심 키워드로 도출하였습니다. 제안한 플랫폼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세 가지의 UX 전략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는 등록 및 회원가입의 간소화, 기능들의 상세 설정 개선, 사용자에게 맞는 추천 환경 정보 제공으로 더욱더 편리하면서 정확하고 사용자에게 맞춘 세 가지의 UX 전략을 제시하였습니다. 위에 제시한 방향으로 리뉴얼을 하기 위해 저는 다음과 같은 브랜드 컨셉을 잡았습니다.
컨셉 키워드로는 기본적이면서 스마트한, 이 안에서의 편리함으로 키워드를 잡았고, 컬러로는 경동나비엔을 대표하는 주황색과 남색을 주색으로 사용하여 작업하였습니다. 폰트로는 전 연령이 사용할 때 가장 거리낌 없이 깔끔하고 글로벌한 경동나비엔 홈 IoT 플랫폼으로 나아가기 위해 노토 산스체를 사용하였습니다. 어플 리뉴얼의 디자인의 일관성 유지와 완성을 위하여 버튼 및 디자인의 규격을 이러한 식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또한 어플 화면의 심플한 앱 그리드 구성으로 누구든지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는 제어 환경을 제공하기 위하여 위의 방식으로 그리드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어플의 리뉴얼 전 정보 설계에서는 상당히 많은 양의 어플들이 분산되어 있어 한번 제어하는데 복잡한 프로세스들이 존재하여 접근성이 매우 낮았고, 단순한 제어 기능들만 존재해 사용자들이 원하는 제어를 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복잡한 예약 과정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환경들이었습니다. 이전 정보 설계를 토대로 제가 제시하는 리뉴얼 후 정보 설계는 통합된 어플로 만들어 4가지의 카테고리로 간소화하였습니다. 홈에는 주요 제어 기능들을 홈 화면에서 제어하게 배치하여 편의성을 증대했고, 제어 화면에서는 맞춤 모드를 제공하여 직관적으로 사용자가 제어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해 사용성과 편의성을 극대화하였고, 메뉴에서는 추가적인 사용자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여 편의성을 증대하였습니다. 리뉴얼의 중점적인 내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홈 IoT 기능에서 필수인 제어와 예약 기능을 사용자 중심으로 리뉴얼하여 사용성을 개선하였고, 설정되어 있는 값의 예약이 아닌 사용자 설정 예약 모드를 추가해 편의성을 확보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자의 기기에 에러 발생 시 코드 이름 및 내용 노출 후 해결 방법과 AS 신청까지 기기 구매 후 유지 보수 기능을 제공하여 편의성을 개선하여 주 기능을 리뉴얼하였고, 내 집에 맞는 자동 제어 기능을 추가해 편의성과 사용성을 향상하였으며, 분산되어 있는 어플 및 서비스를 통합해 사용성을 향상하였습니다. 또한 사용자에 특화된 회원가입과 간소화된 등록 과정으로 편의성을 향상하며 사용자 중심 기능들을 개선하였습니다. 리뉴얼된 기기 추가 페이지에서는 한 페이지에서 모든 제품 등록 기능을 세 가지의 방법으로 제공하여 간편하고 빠르게 제품을 등록할 수 있게 하였고, 메인 페이지에서는 상단의 환경 정보와 추천 제어 기능을 배치하고, 하단 부분에는 스마트 케어와 팁 같은 편리하게 어플이나 제품 관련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컨텐츠를 배치하여 사용자에게 질 높은 제어 환경을 제공하였습니다.
편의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음성인식 기능을 추가하여 메인 페이지에서 음성으로도 제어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였습니다. 메인 페이지 상단에 고객 서비스 버튼을 추가하였습니다. 한 페이지에서 원하는 질문 및 애로사항을 해결할 수 있도록 배치하였습니다. 알람 기능을 상단에 배치하여 사용자가 인지해야 할 제품의 변화 및 이상에 대해 언제든 쉽고 빠르게 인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맞춤 모드 페이지에서는 4가지의 맞춤 모드 설정 프로세스를 제공하여 사용자가 자율적으로 원하는 제품을 원하는 시간대와 날짜에 원하는 이름으로 설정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여 편의성과 사용성을 극대화합니다. 오류코드 팝업에서는 오류코드에 대한 설명과 해결 방법에 대해 제시하고 해결되지 않을 시 AS 예약 및 고객센터로 연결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여 사용자들이 제품을 보고 있을 수 없는 상황에서도 제품 관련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설정하였습니다. 다음은 웹입니다. 웹페이지 정보 설계 리뉴얼 전에는 두 가지의 웹사이트로 제품 설명과 구매 페이지가 달라 설명이 부족하고 구매 프로세스의 불편함이 존재했습니다. 또한 브랜드 소개 카테고리에서 정보가 분산되어 있어 가독성이 하락하였고, 고객 서비스에서는 사용자 중심 서비스의 이원화로 인해 원하는 서비스를 찾을 때 사용성이 매우 감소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리뉴얼한 웹 정보 설계에서는 통합된 페이지로 새로 태어났습니다. 브랜드 스토리 카테고리에서는 브랜드 관련 정보들을 한 카테고리에 나열해 접근성을 높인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웹페이지의 주된 기능으로는 분산되어 있는 서비스 및 기능들을 한 페이지에 합쳐 원하는 기능을 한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하였고, 사용자들이 주로 사용하는 컨텐츠들을 앞단으로 배치해 간편하지만 정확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리뉴얼하였으며, 브랜드 관련 정보들을 한 페이지에 모두 담도록 배치하여 가독성과 편의성을 향상시켰습니다. 위 내용들을 토대로 홈페이지 통합 및 카테고리 재배치로 인해 낮아져 있던 사용성과 편의성을 향상시켰습니다. 리뉴얼한 웹페이지에서 컬러는 나비엔의 기업을 통한 사회공헌이라는 슬로건에 맞게 남색과 주황 계열의 메인 컬러를 사용했습니다. 폰트는 깔끔하지만 트렌디한 디자인을 가진 나눔 스퀘어 폰트를 통하여 웹페이지의 가독성을 향상시켰습니다. 웹페이지의 그리드는 심플하지만 일정한 그리드 구성으로 경동나비엔만의 웹사이트의 차별성을 두기 위해 최적화된 웹 그리드 구성을 하였습니다.
가이드라인은 정확히 지키고 있지만 일정한 변화를 주며 특징을 살려 경동나비엔 웹의 기능들을 최적화되도록 정의했습니다. 경동나비엔 웹 페이지에서는 맞춤 제품 필터를 제공하여 청소 필터와는 다르게 사용자의 정보를 입력하고 원하는 카테고리를 입력할 시 사용자에게 맞는 제품이 자동으로 연결되는 서비스를 상단에 제공하였고, 서비스점 제공을 필터 하단에 제공하여 오프라인 방문이 필요할 시 즉시 검색하여 주변 대리점 및 판매점에서 구매할 수 있도록 배치하였습니다. 제품 페이지에서는 제품별 구매 필터를 제공하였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제품 카테고리에서 제품 종류를 선택할 시 필터 상단에 상세 제품 카테고리를 제공하여 내가 정확히 원하는 제품의 조건으로 이루어진 제품들을 자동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배치하여 메인 페이지에서 제품 종류를 선택할 시 필터 상단에 상세 제품 카테고리를 제공하여 내가 정확히 원하는 제품의 조건들로 이루어진 제품들을 자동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배치하여 사용자들이 어려울 수 있는 경동나비엔 제품 구매에 더욱 용이하도록 하였습니다. 제품 핵심 기능들을 메인에 배치해 사용자들이 니즈에 맞게 제품을 선택할 수 있도록 원활한 구매 과정을 제공하였습니다. 또한 고객 서비스 하단에서는 위 정보들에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발생했거나 획득한 정보들로는 해결이 되지 않을 시 직관적으로 브랜드와 사용자가 연결하여 해결할 수 있는 창구를 하단에 배치하여 빠른 문제 해결을 도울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제 전체적인 리뉴얼 목표는 똑똑하지만 편리한 기능이었습니다. 사용자의 편의를 위한 서비스 리뉴얼과 구매 편의를 위한 기능 추가를 통해 경동나비엔 플랫폼의 사용성과 편의성을 추가해 보았습니다. 경동나비엔 플랫폼의 리뉴얼 세부 추진 일정입니다. 개발 기간 4개월, 안전기간 1개월로 예상됩니다. 현재의 홈 IoT 산업은 재택에서 필수적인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트렌드의 변화와 큰 폭의 성장이 이루어지고 있는 홈 IoT 시장에서 국내 대표 생활환경 기업 경동나비엔은 경쟁력 강화 및 트렌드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플랫폼의 변화와 개선이 필요합니다. 본 제안서를 통해 홈 IoT 분야에서도 빠른 트렌드의 변화와 성장 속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제안서를 완벽히 수행해 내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